정보통신정책연구원(KISDI는 Premium Report AI·디지털 시대 한국경제 진단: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생산성 혁신을 최근 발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 대외 불확실성 확대 속에서 저성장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AI·디지털 시대에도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성장 구조 전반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한국 경제는 이천십 년대 생산성 침체기를 거쳤지만 최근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 생산성 개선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제조업에서 아이씨티 산업을 중심으로 총요소 생산성, 티에프피 회복 흐름이 관찰됩니다. 에이아이와 디지털 전환은 비용 절감과 생산성 개선을 통해 혁신 성장을 이끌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AI 도입만으로 생산성 효과가 즉시 나타나기는 어렵고 성과가 확산되기까지는 시간과 조건이 필요합니다. AI 디지털 투자가 기업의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알앤디뿐만 아니라 조직자본 등 무형자산 투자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지디피 대비 투자 규모는 세계 최상위 수준이지만 유형자산 중심의 투자 구조와 조직자본 투자가 낮은 불균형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글로벌 가치사슬 지브이씨는 효율성 중심에서 안보와 가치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공급망 관리 역량 강화와 국내 창출 부가가치 확대를 위한 경제 체질 개선이 지속가능한 성장의 핵심 과제로 제시됩니다. 에이아이와 디지털 전환은 새로운 도전이지만 생산성 향상을 통해 한국 경제의 어려움을 극복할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AI, 디지털 지식 기반 무형자산으로 이어지는 투자 구조의 질적 개선과 지브이씨 재편에 대응한 경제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KISDI는 앞으로도 AI 디지털 전환이 생산성 혁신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성장 전략에 대한 연구를 이어가겠습니다.